대웅제약은 지난해 창사 이후 최대 실적을 올렸는데요. 올해 가장 큰 화두는 미래성장 동력 확보입니다. 이를 위한 여러 전략 중 하나가 자체 개발을 넘어서 오픈 콜라보레이션, 즉 외부 기관이나 다른 바이오 벤처와의 협력을 통한 신약 개발인데요. 올 들어서 5번째 오픈 콜라보레이션이 이루어졌습니다. 지난 4월 26일이었죠. 대웅제약은 CAR-NK, 즉 키메릭 항체 발현 자연 살해 세포 치료제 개발 전문 바이오 벤처인 UCI 테라퓨틱스와 면역세포 치료제 개발을 위한 공동 연구 개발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대웅제약은 앞으로 우수의약품 제조관리 기준을 충족하는 생산 설비를 갖추고 UCI 테라퓨틱스가 개발하는 CAR-NK 면역세포 치료제 비임상과 임상 시료를 위탁 생산하게 됩니다. 협약 기간은 5년인데요. UCI 테라퓨틱스는 지난 2020년에 설립된 바이오 벤처로 유전자 도입을 통한 NK세포 엔지니어링 기술을 기반으로 CAR-NK 면역세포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CAR-NK는 암세포에 특이적으로 반응하는 CAR, 즉 키메라 항원 수용체와 NK, 즉 자연살해 세포를 결합한 차세대 면역 항암세포 치료제입니다. UCI 테라퓨틱스가 보유한 핵심 기술은 세포 치료제와 항암제를 함께 투여하는 기존 병용요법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세포 기반의 융합 치료제 개발 플랫폼으로 CAR-NK 면역세포 치료제 단일 투여만으로도 병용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대웅제약의 전승호 대표는 면역세포 치료제 공동 개발에 나서 난치성 질환에 대한 미충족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도록 앞으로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대웅제약은 작년에 연결기준 매출 1조 1,530억 원, 영업이익 889억 원을 기록했는데요. 이는 창사 이후 최고 실적입니다. 올해 증권가의 기대치는 더 커지고 있습니다. 신한금융투자는 대웅제약이 별도 기준 1분기 매출 2,671억 원, 영업이익 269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각각 10.5%와 33.1% 증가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아울러 본격적인 이익 성장 궤도에 진입했다면서 대웅제약의 목표 주가를 기존 19만 원에서 21만 원으로 올려잡았습니다. 보툴리눔 톡신 제제 나보타의 실적과 위식도 역류질환 신약 펙수클루존과 당뇨병 신약 이나보글리플로진의 출시가 주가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